이 나카모토 릴리즈의 도입을 통해 비트코인 기반의 안녕하세요, 머니스택입니다. 썸네일이 살짝 지저분한 것 같지만 저 내용들을 너무너무 소개하고 싶어서 넣지 않고 배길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외국에서는 스택스 3.0이라고도 불리는 나카모토 릴리즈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카모토 릴리즈까지 도입되면 지금까지 스택스 생태계를 발목 잡고 있던 모든 단점이 해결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은 지난 SBTC에 이어 동시에 공개된 또 하나의 백서인 나카모토 릴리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별개로 조금 혼동될 수도 있는데 올 1월에는 스택스 2.1 패치가 예정되어 있어요. 이 2.1 패치는 한마디로 편의성 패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간의 스택스를 이용하면서 불편함을 느꼈던 점을 조금 개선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1월 17일 날 적용될 2.1의 주요 기능은 기존의 staking cooldown 시간 제한을 해결하거나 최소 수량에 대한 top-off를 실현할 수 있는 staking 개선, SegWit 및 Taproot 지원, 개발 언어 Clarity 업데이트, 또 매우 중요한 bridge 지원, 분산형 mining pool 지원, 또 smart contract를 통해 비트코인 주소를 소유한 사람이 스택스 체인상의 자산을 조작 가능하도록 하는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특히 사용자들에게는 무엇보다 bridge랑 staking 경험 개선이 확 체감될 것 같아요. 특히 스택스 대표 DeFi인 알렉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기반의 stable coin USDC를 스택스 상의 XUSD로 bridging해주는 서비스를 2.1을 기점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럼 USDA pegging이 좀 맞춰지려나 모르겠네요. 여기까지가 2.1 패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스택스 3.0이라고도 불리는 나카모토 릴리즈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번역된 백서도 나와 있어요. 더보기란에 링크 추가해드릴 테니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읽어보셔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네, 나카모토 릴리즈 백서를 살펴보면 스택스, STACKS의 각 스펠링을 따와서 내용을 붙여놓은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저 키워드들이 나카모토 릴리즈의 핵심 내용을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저 순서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S, Secured by the entire hash power of Bitcoin. 비트코인 전체 hash power에 의한 보안, 비트코인 완결성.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스택스는 POX 방식을 통해 블록을 생성합니다. 스택스는 마치 비트코인 위의 layer처럼 작동하고 스택스 체인에서 만들어진 transaction은 비트코인 체인 위에 기록됩니다. 즉, 만약 어떤 공격자가 스택스 상에서 일어난 거래를 되돌리고 싶다면 스택스의 transaction이 기록된 비트코인을 공격해야 하죠. 이론상 약 150블록이 지나면 스택스 layer에서 발생한 transaction은 비트코인 전체의 hash power에 의해 보호되게 됩니다. 그렇게 스택스는 비트코인의 보안성을 적극 활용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내용은 사실 오랫동안 스택스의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죠. 2번 T, Trust Minimized Bitcoin Peg, 신뢰를 최소화한 비트코인 peg. 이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BTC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특히 1, 2편 중에 2편을 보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이번 SBTC의 도입을 통해 스택스와 그 위에서 작동하는 SBTC, 이 구조는 스택스를 진정한 비트코인 layer에 한층 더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A, Atomic Swaps and Assets.
Atomic swap 및 자산. 이 atomic swap을 쉽게 설명하면 중앙화된 거래소를 거치지 않고 P2P 단위에서 서로 다른 코인을 직접 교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미 스택스상에 개발되고 있던 Magic Bridge와 같은 기능을 통해 이런 기능이 사실 원래도 가능하긴 했죠. 사실 저 개인적으로 A는 살짝 끼워 맞춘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번째, C, Clarity Language, Clarity 언어. 이 스택스는 이더리움의 솔리디티와는 다르게 예측 가능하고 결정 가능한 언어인 Clarity를 개발 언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드를 쉽게 읽을 수 있어서 배우기 쉽고 안정성이 매우 높은 특징을 갖고 있는 스택스만의 독특한 개발 언어라 할 수 있죠. 히로에서도 많은 개발자들을 유치하기 위해 Clarity Camp, Innovation Lab들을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스택스 웹3 스타트업 랩을 통해 새로운 프로젝트들도 꾸준히 만들어지고 있죠. 5번 K, Knowledge of Bitcoin State, 비트코인 상태 식별력. 스택스는 비트코인 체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바로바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transaction에 의해 trigger되는 smart contract도 실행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택스는 비트코인의 상태를 누구보다 잘 읽을 수 있어서 비트코인의 layer로서 잘 기능할 수 있고 나카모토 release 이후에는 정말 비트코인 기반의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6번 S, Scalable Fast Transactions. 여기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올해 1분기 곧 도입될 subnet 업데이트를 활용한다면 스택스 체인 위에서도 솔라나급의 속도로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subnet은 마치 스택스의 side chain처럼 기능하는데요. 저는 사실 속도보다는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subnet 도입을 통해 EVM, Rust VM과 같은 다른 개발 언어를 사용하던 virtual machine도 subnet을 통해 돌릴 수 있게 되거든요. 이게 왜 제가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냐면 EVM 호환이 가능하다면 기존에 이더체인 위에서 돌아가던 검증된 dApp들이 스택스 위에서도 돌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많은 품을 들이지 않고도 스택스 체인으로도 채널을 확장하고 싶어하는 프로젝트들이 올라오지 않을까, 포크 떠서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 거죠. 그때 되면 기축 자산이자 곡괭이로서 기능하는, 또 무엇보다 예치 자산으로서의 스택스도 많은 사랑을 받겠죠. 또 굳이 subnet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5초 주기로 블럭을 생성하는 fast block 역시 나카모토 release 런칭 시기에 도입될 예정입니다. 원리를 간략하게 설명하면 BFT 스타일 quorum 서명 메커니즘을 통해서 입찰에 사용된 BTC의 양에 가중치를 둬서 fast block 생성자를 선정하는 방식인데요. 이 fast block이 도입된다면 지금까지의 오랜 고질적 문제였던 속도 문제가 상당 부분 개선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5초마다 블록이 나오니까 사실 막 0. 몇 초 때까지는 저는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매우 매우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카모토 release의 핵심입니다. 나카모토 release까지 출시된다면 그간 스택스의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던 속도 이슈도 해결되고 subnet을 통한 EVM, Rust 등의 다른 VM도 구동이 가능하고 가장 순정의 형태라 할 수 있는 SBTC의 활용을 통한 진정한 비트코인 경제도 활성화될 것이죠. 궁극적으로 이 나카모토 release의 도입을 통해 비트코인 기반의 웹3 인터넷 생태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거죠. 과연 제가 스택스에 투자했었던 오랜 이유인 비트코인이 그 담보자산으로 주목받기 시작할 때 그 가치가 엄청날 것이라는 제 투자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또 백서 끝에는 향후 비트코인 외에도 ZK rollup이나 optimistic rollup 같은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문단도 있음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읽기에는 ZK rollup 분량이 좀 더 많은 것 같았는데 다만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아직은 먼 일이기도 하니 아, 조만간 도입되겠구나 라기보다는 향후에도 끊임없이 개발을 진행하겠다는 일종의 의지표명 정도로 저는 일단 이해했습니다. 스택스 홈페이지의 로드맵에 따르면 subnet은 2023년 1분기, 나카모토 릴리즈와 SBTC의 도입은 2024년 1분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한 분기 정도씩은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얘네가 막 엄청 밀리는 타입은 아니라서 그 정도만 밀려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스택스 붐은 온다로 마무리합니다. 느리지만 어쩌면 가장 튼실하게 또 가장 확실한 방향성을 갖고 나가는 스택스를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바이.